네, 안녕하세요. 지툼입니다.
냠냠냠.
아니에요. 전 오늘은 마크에서 갑옷을 입을 수 있습니다.
빨리 추러스 먹어.
크리에이티브.
뭐라고?
야, 너는 추러스 안 먹냐?
마크 서바이벌 아니 크리에이티브에서 갑옷을 입을 수가 있는 마크 버전. 이 새로 탄생했습니다. 0.14.0. 이렇게 크리에이티브에서 이렇게 갑옷을 입을 수 있는 버전. 그리고 이것을 눌러도 웅크리기가 풀어지지 않습니다.
진짜 거기 집에 추러스 있어요. 근데 저는요, 저 거기 놀러 가가지고 추러스 먹고 싶은 거예요.
아이고. 하고 그리고 이 상자 광물수레를
추러스 먹어봐가지고 먹어봤는데 너무 딱딱한 거야.
이렇게 해서 이거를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것은 일단 이 깔때기 열기를 하면은 이것을 하면서 흘리면서 다닙니다. 이게 그 다음에 또 이것은 폭탄 마인크래프트 카트인데요. 가면서 가면은 이게 터져요. 예를 들어서 이것을 해서
나 좋아하는 치즈가 있어요. 이걸 하나 사고
해갖고
근데 12만 원이었대.
이렇게 해서 이것을 해갖고 아니 여기에서 라이터를 이렇게 잠깐만요.
이것저것 다 샀는데.
라이터를 이렇게 해서 이걸 들면은 점하라고 떱니다. 근데 지금은 여기가 엔딩 장소라서 아직 터트리질 않고 하고 그리고 마크 버전에 또 새로운 게 하나 기능이 추가됐어요.
그냥 삥 계속 움직이 하고 있는데 손이 안 올라가. 그래서 병원에 갔다 왔는데 근육이 좀 늘었대.
기능이 뭐냐면은
너 혼자?
마녀가 있어요.
아빠랑?
근데?
마녀가 새로 탄생했어요.
나 이모랑 가요.
근데?
마녀가 이렇게 있어요. 포션을 던지는 마녀 알죠? 근데 0.13.0에는 마녀가 없어요.
네. 엄마가 없어서 아빠 혼자 못 키운다고.
일단 안 누를 거고 마녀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새로운 버전은 이 발사기랑 공격기, 그 다음에 여기 깔때기, 여기 이거 아시죠 다들?
1학년 때는 다른 이모네 집 가고 또 다른 이모네 집 가가지고 우리 다시 우리 집으로 왔어.
제가 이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힘들게. 근데 아빠 코피 났어요.
하고 이 공격기는 아이템을 주는 거고 이 발사기는
내가 근데 우리 아빠가 코피 났어요.
이렇게 공격기랑 발사기의 입의 모습이 다릅니다.
우리 데리러 왔는 우리가 그때
그리고
진짜 우리 아빠 보고 싶어서 계속 울었는데 근데 오지 말라면서 계속 울어서 막
크리에이티브는 상자를 문 열잖아요, 여러분. 이제 시대가 다릅니다. 크리에이티브에서 상자를 열 수 있답니다.
이렇게 했냐고 하면서 이모가 때렸어요.
그리고 이렇게 하고 물건을 열 수 있는데 여기 채팅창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여기에서 제 제조도 할 수 있다고, 그 다음에 다이아몬드 갑바도 입을 수 있고,
엄마 싫어해.
뭔?
몇 살인데?
그 다음에 요거 여기에서 제가 신기한 기능 하나 보여드릴게요.
손이 뭐야? 나도 몇 살인지 몰라. 우리 아빠도 59.
봐봐요.
이제 뭐
잠깐만요, 여러분. 아, 화살을 일단은 화살이 있어야 되는데, 화살을 여기다가 이렇게 넣으면은 이게 여기 보면은 아이템 팡이라서 상자를 하나 넣어보죠.
우리
아,
근데 좀 이뻐요.
상자를 하나
너는 고모 있고 이모 있고 훈이랑 언니는 고모도 없고 이모.
여기다 일단 여기다가 넣고 이렇게 하고, 잠깐만요.
고모는 아빠 여자 형제잖아.
이것을 여기다 넣고, 아니 이것을 여기다 넣죠.
네. 채훈이, 채원이는 큰아빠랑 작은아빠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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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갖고 여기 버튼이 있어요. 버튼 아시죠 다들? 이거 필요 없는 버튼을 이렇게 누르시고 이렇게 하면은, 아 잠깐만요.
아빠가
이것을
아빠 형제는 아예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상자가 이렇게 나와요. 아이템이. 그럼 여기를 보면은 이렇게 먹을 수가 있어요.
그만 먹어도 돼.
그리고 크리에이티브에서도
소주도 2개 김밥 한 개 먹으니까 배불러.
봐봐요. 여기 이렇게 해서
여자 형제가 아예 없어.
용암 있죠.
그리고 선생님도 남동생밖에 없어.
서바이벌에서는 이런 거 갖다가 아이템 다 타해갖고 버리잖아요.
여동생이 없어. 그래서 이모도 없고 고모도 없어.
근데 필요 없는 아이템을 크리에이티브에서도 이렇게 던질 수가 있어요.
우리는
<clears throat> 던질 수가. 용암 양동이랑
외갓집은 그냥 외삼촌만 있고
원래는
이렇게 하고, 이 채팅창을 보시면 양동이가 이렇게 5개가 나옵니다.
큰아빠랑 작은아빠만.
5번을 눌렀으니까.
진짜요? 할머니는
하고 이 깔때기는
할머니 할아버지
한 명이야. 할머니 여자 한 명.
상자가 여기 있죠.
아니 각자 작은 엄마, 큰엄마
상자를
두 개 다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웅크리면은 이게 안 열려져요. 그러니까 여기 깔때기를 놓고
무슨 치즈 좋아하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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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고
아, 스트링 치즈 좋아하는구나.
이렇게 한 다음에
아, 나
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놓으면은 사람 없어집니다.
그 면제로 살짝 해가지고.
그래갖고 이 상자를 옮겨줘요, 깔때기가.
네.
그런 거나 다 아시겠죠, 기본적으로.
짠데 맛있어.
그리고
짠데 부드럽고 맛있어.
저는 이미 우리 형이 하는 거 봤습니다.
Redstone 중계기, 그리고 옛날에 밥을 하던 그런 블록 있잖아요. 그게 여기에 모두 여기에 추가됐는데 가마솥입니다. 가마솥이에요. 가마솥을 어떻게 사용하나? 이렇게 물을 채워주시면 되고, 이것을 용암은 채울 수가 없어요. 이렇게 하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용암을 이렇게 하고
오늘 떡볶이 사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 간식이 떡볶이.
이렇게 하고 이 섬록암을 여기다가 살짝 하고, 아 잠깐만요. 이렇게 하고
좀 작게 써달라고 했어야 되는데.
근데 저요
이렇게 하고
응.
맛있는 거 나오면 많이 먹어가지고 배부르면 계속 먹는
일단 이렇게 놓으시면은 이게 물이 좀 채워질 거예요.
음,
근데 갑자기
여기다 이것들 던지시면
저는
너무 많이 먹어서 그래.
있잖아요. 그러면은
내일부터 개학이네?
네, 여기다가 용암을 못 담습니다.
아, 정말. 근데 정신은 썼어요. 겨울방학이라고.
여기에다가 용암을 못 담아요. 양동이를 용암에다 버리죠. 일단은
진짜요?
필요 없는 거니까 아이템이.
나 안 했어, 그거.
그리고 이 가마솥 말고 여러분 이거 아십니까? 슬라임 블럭. 여기 슬라임 블럭이 이렇게 추가되는데 이걸 6개씩 이렇게.
아, 저는요.
아 근데 설치하는데 소리가 너무 너무 그래서.
써야 되고,
아, 좀 그렇네요, 소리가.
그리고 또 뭐지? 정신 써야 되고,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엄청 높게 이렇게 탑을 쌓아주시면
계시죠?
일기랑
종이접기 해가지고,
응.
어디 뭐 놀러 가거나 영화 보러 그 비상금 쓰는 거 하나. 그렇게 있는데 아직 안 썼어. 김밥 더 꺼내줄까?
이 정도에서 한번 쌓아볼게요.
그러니까 여행도 갔다 오고, 영화도 봤는데
뭐, 방방인가요?
네, 반박입니다.
하.
여기서
일기 썼지.
128블럭을
어차피 일주일에 두 편만 쓰면 되잖아.
쌓아보겠습니다.
8편만 쓰면 되잖아.
제가 1학년 때는요.
그리고 여기서 웅크리고 날아갖고 여기가 안 보일 정도로 구름 위를 뚫어서 갖고 이제 슬라임을 한번 해보고, 그건 엄청나게 슈퍼점프가 되겠죠?
아, 잠깐만요. 2학년 때인가?
그래?
2학년 때 수요일에 세 편 해가지고 진짜
128블럭.
그때가
지금 월드가 거의 사라지고 있어요, 지금.
와, 이거 128블럭이 원래 이랬나요?
늦었어요.
128블럭이 넘은 것 같은데.
그거를 언제
그리고 이렇게 하시면 이게 떨어져요.
숙제 내는
안 보여요.
그냥 여기로 떨어지죠.
아,
슬라임 빵빵 빵빵 뽀!
방학 숙제는 없더라고.
어.
이렇게 착륙할 수 있고요. 여기서 여기 점프해야지만 빨라요.
우리는
응?
왜냐면 슬라임이라 보니까 점프해야지만 빠를 수 있어요.
근데 있잖아요. 저는 방학 때 두 개 빼고 다 못했어요.
이것을 해서 2차 꼭대기를 가서
진짜 할 수 있는 만큼만 해놨어.
엄청나게 128블럭을 넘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유, 거의 너무 너무 너무.
여기 반지로.
자, 다시 계속 속로안을 설치하죠. 이 슬라임 블럭을
우리 혜진이 아, 혜진이가 있어요.
더 꺼내줘?
저랑 동갑.
다은아?
야야야, 내가 짜증나는 어?
너무 안 보이는데. 자, 한번 해보죠. 하, 뽕.
임혜진이 있어, 혜진. 임혜진이 우리랑 동갑인데 걔가 다리를 니처럼 다쳤는데 나 니보다 좀 오래됐어. 근데 걔 맨날 동생이 남자거든?
그러면 <clears throat> 혜림아, 3학년부터 사회
거기 차고 다녀. 남자애들.
뽕.
과목이 들어가니?
3학년
영어랑?
아, 저 영어.
영어 사회?
나도 못해.
내가 제일 왜 세 개
아, 영어 사회 과학? 잠깐만, 1, 2학년 때까지는 국어하고 수학만 들어가잖아.
심심해.
그럼 3학년부터 사회, 과학, 영어 세 과목이 포함이 되는 거야? 아우, 신나네. <clears throat> 응?
왜요?
아니, 3학년 올라가, 3학년.
와, 힘들겠다. <laughs>
자, 이제 128블럭을 설치하고요.
어, 그래서
이렇게 떨어지면 되는 것 같아요. 아닌가?
영훈이가 수학은 잘해.
뽕.
되게 좋아해서
누구야, 너?
안 돼!
잘해.
저기 떨어지는 게 아니라 여기로 이렇게 떨어져갖고 뽕 해갖고 여기로 착륙하는 거거든요, 원래?
눈높이에서 점수를 나가.
제가 생각한 건. 근데 아니네.
나 까먹은
아, 자, 계속 들어가죠. 계속 올라가죠. 올라갈 때까지 이렇게 왔고요.
오, 잘하는데?
두 개는 틀리고 다 맞은 것 같기도 하고 한 개 틀리기도 하고 나도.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영어 시험이 어떤 식으로 나오는 거야?
와! 와!
저기요, 제 생각에는요, 여기다가 슬라임 블럭을 설치하고
글라스!
아니야.
계속 위로 올라가는 식으로 그렇게 하면 어떨까요?
얘랑 나랑 다른
그런가?
너.
거의 비슷하게 나올 것 같은데?
아니야, 다른 학교야.
그런 것도 나쁘지 않네요.
다른 학교인데 우리를 다르게 했어. 선생님 교과서가 똑같잖아.
해보죠.
아!
두 개 있는 거면
그래갖고 슬라임 볼에 잘 떨어져야 돼요.
이번 주에 교과서 받아보나?
그래갖고 그 다음에 또 둥 해서
3학년 교과서, 4학년 교과서? 봄방학 하기 전에 교과서.
이렇게 하고
어떻게
또 똥 해서
한마디로 이거 완전히 바운스 볼인데요?
선생님이 작년 6학년에
뭐하냐?
그렇죠.
6학년
한마디로 해서 이렇게 이건 바운스 볼이에요.
안경숙 선생님이라고.
여기 옆에 싸가지 없는 여자가 한 명 서 있습니다.
아, 근데
이렇게 두 명이 이렇게 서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하고 하면서 이렇게 하면, 근데 이 떨어지는 구간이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저희 선생님이요 너무 하지기도 하지만 유머가
이렇게 하는데 이것을 설치하면 안 돼요. 요거를 설치하면 되겠다.
유머 있어가지고 너무 재밌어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져갔다.
야, 너 영어
네, 좋네요.
자, 그러면 저기까지만 할게요.
이렇게 했는데 나 영어 북은 DOK잖아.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구독, 좋아요 버튼 좀 눌러주시고.
아, 근데
아, 너무 올라갔어.
D는 빼고 OOK만 되는 거야.
요건가? 탑이 구름을 뚫었어요.
그래가지고 누가 몰라 하고 D 적었거든, 맞어. 누가 몰라 진짜.
근데 우리는 그렇게 안 하고 이렇게 큰 시험지에 다 써있으면 영어 선생님이 막 이렇게 뭐 어쩌고 저쩌고 위에 있는 거 말해줘.
튀어! 장애물 피하기! 뽀이! 뽀이! 뽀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는 너무 재미 붙여갖고 다음으로 넘어가죠.
못 들은 친구는 다시 또 말해주거든.
그리고
그 다음에 하나는
아, 우리도 무슨 동영상 뭐 녹음해가지고 선생님이랑 같이 녹음해가지고 그거 틀어놓고
또 어떤 기능이 추가됐냐면 뭐였지?
두 번씩 보여줄 거야.
이 체인 아니네.
그거 그거 영어 쌤이 막 하는 거야.
빈 지도가 있어요. 빈 지도가.
맞아, 영어 쌤이 하는 거야.
<laughs> 빈 지도가.
그리고 맞아.
그러면 지도가 이렇게 나옵니다.
나 김장희 선생님이 가셨는데
헐죠? 우와, 이것 좀 보세요.
그쌤 목소리가 진짜 귀여워가지고 그쌤
퀄리티 좀 보소.
영어 선생.
쩔죠? 쩔죠? 종이 좀 보세요. 아, 역시 빨간색이 전가봐요.
이 선생님이
여기 움직이는 거 봐.
용암입니다.
아, 용암이에요? 어, 저는 어딨죠?
중앙고 선생님이.
저 방금 어디서 많이 봤어요.
근데 이 지도가 지도를 다른 데에서 한번 해보죠. 지도를. 자, 그러면 그래서
아주 많이 봤어요. 우리 놀이터에서
잠들연구소로 가죠.
네.
잠들님한테.
하고 마치고 밑에 내려가서 떡국
아이고,
냄새
튕겼다.
간식 받아.
튕겼어요, 여러분.
조금 그거 같아요.
자, 핸드폰 그만. 이제 기도하고 마치자.
자, 그러면 이따가 2화 방송 시작하겠습니다.